가드 올려. 아, 봐봐, 이거, 이거 보고 해. 두 번 하는 거야, 십 분 동안. 사 분 하고 일 분 쉬고. 가드 올려. 그렇지, 상현이 막아야지. 도망만 치면 안 돼. 무에타이 도망치는 기술 아니야. 배운, 배운 거 써야 돼. 또, 또, 또. 상엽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봐봐. 상엽이 여기 발등이 먹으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아니지. 배웠지? 봐봐. 여, 봐봐, 잠깐, 잠깐. 연습 안 하니까 안 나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가드 올리고, 스텝 밟고. 겁먹고 도망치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팔, 팔 밑으로 내려오면 안 돼. 팔 내려오면 안 돼, 유진이도. 스텝 밟고. 다리 모이면 안 되지, 상엽이. 봐봐, 봐, 잠깐, 잠깐, 상엽아, 봐봐. 몸이 네가 이쪽 움직이니까 이쪽 발차기 못 막는 거잖아. 봐봐, 봐봐, 어디 정면 들어가지. 그래서 발차기 놓고 이렇게 막아야지, 그치? 그렇지. 다리 모이면 안 돼, 이렇게. 항상 이렇게 움직여. 유진 팔, 팔 밑으로 내려오면 안 돼. 팔 올리고, 팔 올리고, 유진 팔 올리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스텝 밟고, 스텝 밟고. 가드 올리고. 그렇지, 스텝 밟고. 형일이 뭐해, 거기서?
쉬고 있어요.
발 아파?
조금 아파.
아플 때 휴식. 얼음 필요하면 말해. 가드 올리고, 그렇지. 그렇지. 피하니까 피해지지.
발가락질 밟았어요, 유진이.
어?
여기 다리, 다리 몸 정면, 그렇지.
소리가 못 빠졌어요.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드 올리고, 너, 너 그러다가 너 톡 맞는다. 잠깐, 잠깐, 잠깐. 너 그러다 톡 맞아, 진짜로. 항상 팔, 팔이 여기 있으면 안 돼. 무조건 맞아. 왜, 왜 맞냐면 얘가 미드킥을 쳐도 네가 뒤로 빠지면서 숙이기 때문에 탁 맞을 수 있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왜냐면 여기를 보고 쳐도 네가 빠지면서 맞는단 말이야. 무조건 여기 올려, 알았어? 어. 이빨 부러진다.
관장님, 근데 여기 이, 이렇게 하면은 여기 상처가 나는데요?
어디에 상처?
이렇게 하면은 여기 상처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팔 올리고. 배운 대로, 배운 대로. 그렇지, 잘했어. 세지? 이게 무에타이 정신. 그렇지. 상현아, 팔, 팔 내려오면 안 돼. 가드 올려야지. 유진이 가드 올려야지. 그만, 인사. 손 주시. 자세.
한번 됐다.
한번 와, 잘하네. 야, 절대 팔이 내려오면 큰일 나. 이게 맞아.
한 번 더 느끼는 거는 초등 학생이 초등학생이 베이스인 것 같아.
어. 아니, 근데 얘가 잘해. 얘가 잘해.
나중에 나랑도 한번 하자. 내가 지고.
아, 형이, 형이 한번 실력 보여줘. 그 다음에.
아니요.
근데 이제
아니야?
그분은 죽을 것 같아요.
아니 아니야. 너가 빠르게 도망치면 가능해. 한 대 맞으면 바로 기절인데 피하면 돼. 난 느리거든.
아니, 그, 그, 배웠잖아, 이거.
이게 맞아?
너, 야, 너 배웠어, 안 배웠어?
네?
어?
아, 그거 배웠어요.
피하는 거, 근데 안 피해. 야, 방금 피하는 거 봤지? 이거 봤지? 쓱 하게 쑥 지나가잖아.
요것도 배웠는데.
그래, 그것도 배웠는데 왜 안 써? 너도 그거 배워야지.
아, 관장님 말했잖아요. 무에타이 무조건 공격.
맞아, 그건 그래.
공격!
이거 다 필요 없어.
피하는 거
맞고 차는 게 일 번이야, 원래.
관장님 말했잖아요.
근데, 근데 너는 근데 팔 너무 내려와. 내려오면 안 돼.
떨어진다고요.
어쩔 수 없어. 태권도 오래 해서 그래. 이제 조금씩 네가 노력을 하면 바뀔 거야. 마찬가지야, 너도 알았지?
네.
자, 인사. 스텝 밟고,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유진이 가드 올리고. 너네도 정말이 보여 찰까?
아니요.
민우 형이랑 주고받기 할래?
아니요.
스텝 밟고, 그렇지! 스텝 밟고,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가드. 그렇지. 그렇지, 피했다. 조심, 조심.
어허.
그렇지. 스텝 밟고. 다리가 너무 모이면 안 돼, 유진아. 네가 불리해. 이게 다리 잠깐만, 잠깐만.
봐봐. 다리, 다리가 모였을 때 발차기를 해봐. 쳐봐. 발차기 차봐. 모일 때. 못 막어. 무슨 말인지 알지? 그냥 맞게 돼 있어. 무슨 말인지 알지? 근데 다리가 모이면 안 돼. 그래서 항상 네가 이 움직일 때 발 찰 수가 없기 때문에 막 바로 막을 수 있어. 뭔 말인지 알겠지?
카메라 네.
응. 다리가 모일 때 차버려. 네가 기다리고 있다. 제가 다리 모일 때 알았지? 그러면 이제 못 막아. 너도 마찬가지야, 유준이도. 가드 올리고, 그렇지. 그렇게 움직여야지.
포기야, 포기야.
어, 계약해. 그렇지. 그렇지. 팔 내려오면 안 돼.
뒤에 매트 있다. 알아? 에이,
다리 모일 때 들어가.
다 보고 있었는데.
정현이가 심판 볼래?
네?
심판?
네.
어, 정현이가 심판.
아니, 너무 무서워.
네가 등에 자꾸 돌리니까 그렇지.
아니, 너무 차면 걱정하고.
손으로? 손으로 치면 반칙이야. 가드 올리고. 어, 꽃게춤이다. 그렇지! 바로 피하고. 느낌 오지?
정답이에요?
공격! 아, 타임 늦었어. 받았을 때 바로 빡 쳤어야 돼, 알았지? 팔, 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유준이. 팔 잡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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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잠깐, 잠깐, 잠깐. 줄 서봐요. 줄 서. 상민이가 잡아, 의자 잡아.
있는데.
심판, 심판 봐야 돼,
먹고 있어. 떨어져. 떨어져.
떨어졌어. 붙으면 안 돼.
아,
일 분 전. 그렇지. 그렇지. 빵. 그렇지. 팔로 막으면 안 돼. 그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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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쳐.
맞는데? 아!
좋아. 잘 맞춰. 자, 다시 준비, 시작. 가드 올리고, 가드 내려오면 얼굴 맞게 돼 있어. 무에타이는 무조건. 정현아, 이제 너 밑에 오면 안 돼.
보고 싶어요.
조심해. 정현이도 일 단계 선수처럼 발차기 할 수 있어야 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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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서. 영영, 예, 여기 중앙에 나와줘, 정현아. 그렇지.
어! 어! 너도 저번에 두 번 던졌잖아.
자, 인사. 매너 게임 해야지, 매너 게임. 매너 게임 서로 존중하고.